네, 안녕하세요. Part 6, Unit 17, 예, 8번 조동사와 가정법 파트 들어갑니다. 네, 이번 핵심 문법 잠깐 살펴보고 기출 예제 함께 우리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핵심 문법 첫 번째, may, must, cannot have pp는 과거의 일에 대한 추측을 나타내고 should have pp는 과거의 일에 대한 후회나 유감을 나타낸다. 자, 각각의 뜻을 알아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조동사 플러스 have pp라는 겁니다. 조동사는 조동사 본연의 뜻이 있고요. Have pp가 사용됐다는 것은 이미 이루어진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 조동사 자체가 추측의 뜻을 나타내고 있다면 뒤에 have pp가 나오면 과거의 일이죠. Have pp가 나오면 항상 시제가 한 시제 이전이에요. 그래서 과거의 일이니까 이미 이루어진 일에 대해서 추측하는 거. 이게 바로 기본적인 have pp가 들어있는 조동사 플러스 have pp의 의미고요. 마찬가지로 should는 뭐뭐 해야 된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should 다음에 have pp 과거 일이 나오면 했어야 되는데 못한 경우가 되기 때문에 후회가 되는 거죠. 항상 기억하세요. Have pp가 사용됐다. 이미 이루어지는 일을 나타내기 위한 거구나. 각각의 의미 잘 아시다시피 may have pp, must have pp, cannot have pp 의미 잘 아시죠? May have pp, 뭐뭐 이었을지 모른다. Must have pp, 뭐뭐 이었음에 틀림이 없다. Cannot have pp, 뭐뭐 일리가 뭐뭐 이었을 리가 없다. 자, should have pp는 뭐뭐 했어야 했다. 조동사의 기본적인 의미 여러분들 잘 파악하고 계셔야 되고요. 자, he improved a lot. 그는 많은 향상을 이루었습니다. He must have practiced. 그는 연습을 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Very hard. 매우 열심히 말입니다. You should have seen. 너는 보았어야 했어. The show. 그 쇼를. It was great. 그건 정말 대단했지. 2번 요구, 주장, 제안, 명령 등을 나타내는 동사. Demand, 요구하다, insist, suggest, 제안하다, propose, order 이런 동사들. 뭔가 이 동사에 국한되는 건 아니고요. 뭔가 요구하거나 주장하거나 명령하거나 이게 꼭 동사가 아니래도 관계없습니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 that절이 나왔다. 그러면 당위성을 나타내죠. 자, 당위성을 나타내는 경우에 that절의 동사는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 사용되는데 should가 보통 생략이 된다. He insisted. 그래서 시제 주의해야 됩니다. 그가 주장했습니다. He insisted.
That we should be, should 생략돼도 되죠. We be more honest. 우리가 정직해야 되잖아. 정직해야 할 것을 with each other, 서로 서로에게. 3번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일이나 실현 가능성 희박한 일을 가정할 때 사용하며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의 과거형, 주어 플러스 조동사의 과거형, 동사 원형. 기본 형태 잘 아시죠? 그래서 if I knew 동사 과거 나왔죠? Her email address. 물론 비동사는 were 사용돼야 되죠. Email address를 내가 알면 주의해야 될 거예요. 알면 I could write. 내가 편지를 쓸 텐데 to her, 그녀에게 이메일을 쓸 텐데죠. 그러니까 3. 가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에 반대되는 일이나 과거에 실현되지 못한 일을 가정할 때 사용된다. 뭐뭐였다면 뭐뭐이었을 텐데. If 플러스 주어 had pp, 주어 플러스 조동사의 과거형 have pp. If they had followed my advice, 내 충고를 따랐었다면 they could have saved her life. 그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해서 내용이 전체적으로 조동사와 가정법을 간략하게 정리했습니다. 이렇게 기본 원리들을 잘 파악하시면 그 이후에 응용되는 부분들은 좀 더 쉽게 여러분들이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기출 예제 들어가는데요. 자, there are several events. 자, 몇 가지의 일들이 있습니다. 순서대로 이해하세요. 어떤 일? That take place. 발생하는. 언제? While jury selection is proceeding. 배심원단 선정입니다. Jury는 배심원단이고요. Selection 선정, 선정이 proceeding 진행하는 동안의 말입니다. 무엇에 관한 내용이냐면 배심원단이 어떻게 선정되어지는지에 관한 내용이구나 파악할 수 있고요. First, 먼저 everyone, 모든 사람 who has been summoned, summon은 소환하다라는 뜻입니다. 소환되어진, to appear, 나타나도록 소환되어진 모든 사람 for jury duty, 배심원의 임무죠. 배심원의 임무를 위해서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must arrive, 반드시 도착해야만 합니다. 의무를 나타내겠죠. By 9 o'clock, 9시까지 in the morning, 아침에 말이죠. And assemble, 그리고 assemble은 모이다라는 뜻이죠. Assemble in the jury room, 자, 배심원실에 말입니다. A few minutes later, 몇 분 후에 the court clerk usually shows. 자, 법원 서기죠. Clerk, 법원 서기가 usually shows, 보통 보여줍니다. 뭘 보여주냐?
A movie, 영화를. 자, 어떤 영화냐 하면은 outlining. 자, 개요를 서술하다라는 뜻이 outlining. 윤곽을 그리다, 개요를 서술하다. 개요를 서술하는, 영화가 개요를 서술하죠. 그러니까 ing형이 나와야 됩니다. 능동의 의미. What is going to happen? 무엇이 going to happen? 발생할지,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throughout the day, 그날 동안에 말입니다. As the jury is chosen, 배심원단이 선택될 때 for a particular trial, 특정한 재판을 위해서 말입니다. At around 10 o'clock, 10시경에는요, 20 people are chosen, 20명이 선택됩니다. From the jurors, 배심원으로부터, 배심원 단원으로부터 어떤 사람들 in attendance, 참석한 이죠. And are taken, 그리고 데려가진다. 즉 어디로 옮겨진다? To a courtroom, 법정으로 옮겨집니다. Where, 거기에서 말이죠. The judge describes, 판사가 설명을 하죠. 무엇을 설명하냐? 어떻게 그 과정이 이루어질지. How the process is going to work. 그 과정들이 is going to work, 진행될지에 대해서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what이 아니라 how가 나와야 되죠. 자, 어떻게 주어가 동사할지 자연스럽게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about 30 minutes later, 30분 정도 지나고 나면 10 people are called. 그 중에 10명이 called, 호명되어지죠. To sit in the jury box, 배심원단 석에, jury box, 배심원단 석에 앉도록 말입니다. To be questions, 질문을 하는 게 아니라 질문을 받도록이죠. 누구에 의해서? By the lawyer, 변호사들에 의해서. In the case, 그 사건에 대해서 말입니다. 순서대로 내용을 쭉 이어서 연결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용이 들어올 수 있을 것입니다. 항상 순서대로 이해하시고요. 생각의 창을 열고 넓게 또 크게 그리고 깊이 있게 생각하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 즐겁게 공부하시기 바랍니다.